다음을 수동태 의문문으로 쓴다라고 했는데 이 대답을 보면은 yes it is 인 거 봐서 수동태인 게 맞아요. 왜냐면 비동사 먼저 썼기 때문에. 그러면은 대답, 그러니까 질문이 뭐였기 때문에 대답이 yes it is였을까? Is였을 가능성이 있는 거야. Yes it 하고 pp 형태가 오게 되는데 여기에 무엇이 들어갈 것이냐라는 거지. 그러니까 people in the New Zealand speak English. 사람, 뉴질랜드에 있는 사람들은 영어로 얘기해. 그러니까 뉴질랜드에서는 영어로 말해? 이게 물어보는 거겠지? 그러니까 is English 그 다음에 말해져? 라는 거지. 이게 주어가 직접 말하는 건 아니고 말해지는 거기 때문에 어, spoken in New Zealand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be worried about, be covered with 사 번이네. 문법상 틀린 것은 be P P, be P P, be P P, 어, 틀렸네. 그 피피 형태도 read, read, read에 해당하는 거니까 it 있으면 안 돼요. 수동태로 바꾸어 쓸 수 없는 것, 그러면 주어 위주로 봐야 되는 건데 주어가 글쎄 다 he, he, the sun. 아, 이거 이상한데요? He, sun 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sun은 스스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잖아. Sun appeared, sunrise에 해당하는 거. 이제 일출에 해당하는 거지. 혼자서도 할 수 있으니까 얘도 능동으로 쓸 수 있더라라는 거야. 그런데 여기서 수동태로 바꿀 수 없는 것은 결국엔 목적어가 있어야만 수동태로 바뀌어지는 거지. Lots of amazing things. 이 동사 보이지? 뒤에 목적어가 없어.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목적어도 아니고 얘도 목적어가 아니란 얘기야. 그래서 삼 번이 안 되는 거고, 그다음에 얘도 목적어 있고 목적어가 있네, 여기에. 그치? 그러니까 동사 뒤에 목적어가 있어요. 근데 동사 뒤에 어떠한 단어가 있더라도 지금 삼 번처럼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목적어로 되지 않아요. 그렇게 알아. The jewelry box는 하나지. 그러니까 is kept가 된다. The sculpture, 조각상은 will be displayed. be P P 형태가 와야 되는 거지. 조동사가 붙었더라도. 마침내 그 보고서는 발표가 된 거야. 그러니까 the 음, report 뭐라고 해야 되지? Was completed. Completed and presented at the conference라고 해줘야 되는 거고, 과학자들은 the scientist 놀라워했다. Scientists 어, were 놀랐다. Were surprised.
Be surprised with the result. 자연스럽게 수동태 문장을 만들어 볼 건데 The store is closed yes, uh, every Monday. Today is Sunday. The store 이거 yesterday 붙, 붙은 거 봐서는 과거니까 was closed yesterday. It will be closed tomorrow가 되는 거지. 짝지어진 문장의 의미가 같은 거. 어, Tommy broke the, the door. The door was broken by Tommy. 이거 맞는데? 지금 동사 기준으로 목적어가 주어 자리에 왔으니까 수동태를 쓰고 나서 누구에 의해서? 타미에 의해서 by Tommy. 그 맞단 말이지. 어, 두 번째는 틀렸어요. 왜 그러냐면 the book, the book. 아, 목적어니까 여기 오는 거 맞아. 그 다음에 지금 이 동사가 were written 얘도 맞아. 하지만 for가 아니라 by 누구누구. 이 댄 브라운에 의해서 쓰여졌다라고 해서 for가 아니라 by를 썼어야 된다. 그 다음에 얘도 목적어, 얘가 동사니까 어, Columbus discovery가 목적어가 되는 거지. 얘가 동사, 얘가 목적어. 그러면은 Columbus discovery가 여기 와야 되는 거죠. 여기 왜 왔어? 이상해. 어, 문장 자체가 삐뚤어진 거예요. She made this rice cake. 그 rice cake는 보이죠? Was made. 누구에 의해서? 그녀에 의해서. For her, 그녀를 위해서가 되는 거잖아. 하지만 그녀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그러니까 by her 이 되는 거고. 어, the card 보이지? Was sent to Jack by John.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이, 이거 대상이 두 개가 거꾸로 됐잖아. 그치? 공통으로 들어갈 것. Kevin was caught in the heavy rain. 만났다. 어, 비가 막 소나기 오는 거 있잖아. 아, 소나기래. 비가 많이 오는 거, 폭우. 어, 폭우를 만났다. 그 다음에 이거 be interested in이니까 똑같이 in이 되는 거고. 어, 여기서 those blue jeans가 주어이고 수동태 by 누구누구. 그 얘기는 얘가 by Calvin Klein이 주어가 되는 거지. Calvin Klein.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디자인을 한 거야, 직접. 얘 블루진은 이 누구에 의해서, 케빈 클라인에 의해서 디자인이 되었다라고 했으니까 거꾸로 능동으로 얘기하면 케빈 클라인이 디자인을 했다. 이 블루진을 해서 이게 목적어가 되는 거지. 여기 목적어, 그치? Excuse me, 뭘, 뭐라고 물어보니까 No, it isn't. Then can I take it? Sure, go ahead. 어, 여기 seat이라고 붙은 거 봐서는 내가 이 좌석을 앉아도 되겠느냐라는 거야. 그걸 어떻게 얘기하는지 알아, 보통? Is this seat taken? 이라고 얘기해. 이렇게 얘기하잖아. 어, can I take the seat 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능동으로 얘기하게 되면 Can I sit? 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말로 말하면 말이 되는데 보통은 이렇게 되는 거지. 커피숍에 갔는데 자리가 비었어. 어, 그런데 누가 앉았는지 조금 애매해. 그랬을 때 옆 테이블에 여기 누가 앉았나요? 라고 물어보지. 그리고는 이거 내가 앉아도 되겠느냐? 라고 물어보지. 그래서 보통은 주인공이 누구인 거야? 이 자리란 말이지. 자리가 중요한 거니까 내가 앉느냐, 앉지 못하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자리가 이미 누군가에 의해서 차지가 되어졌는지 아닌지를 먼저 묻는 거니까 그게 중요 포인트니까 주어가 this seat, the seat이 되는 거야. 그렇다면은 주인공이 the seat이면 수동태를 쓸 수밖에 없겠죠? 어, 그 자리가는 차지가 되어진 거냐라고 물어보는 거니까. 그래서 보통 is this seat taken 이라는 수동으로 나타내. 요거는 아예 is the seat taken, is this seat taken 아예 외우는 게 좋아. 어, 어디 회화에서 많이 쓰이거든. 어법상 어, 옳은 것은 this photo 얘가 스스로 진열을 할 수는 없으니까 수동태를 썼어야 되는 거죠. 게임은 is played by가 빠졌네. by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게임이 만들어진다. 근데 게임이 이 게임은 플레이가 되어진다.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이거 이거 보통 안 써요. 음, 생략하고 가는 거지. 애니는 was brought up 누구에 의해서 키워진 거야. bring up은 길러지다. 어, 그래서 이모가 아, 기르셨네. 그래서 by가 빠졌어요. Thomas was watch. 토마스는 오페라를 보지요. 이거 수동태 쓰면 안 되는데. I am worried about my sick rabbit. 이거는 이 나의 아픈 토끼를 걱정한다라는 표현이니까 이 표현 맞아요. 다음에 문장을 수동태로 바꾸는데 이게 조금 어려워요. Step by step으로 가볼게. Who played the guitar가 by whom was the guitar played로 이게 수동태로 바꾼 거야. 근데 이게 이상하게 생겼잖아. By whom? 그냥 whom도 아니고. 이걸 어떻게 이런 식으로 바꾸게 되느냐 step by step으로 한번 얘기해 볼게. 예를 들어서 요거를 의문문인데 의문문이 아니라 평서문인 예를 들어 he played the guitar라고 해볼게. 그러면 이게 주어, 이거는 동사, 그치? 이거 동사, 그 다음에 이게 목적어가 되는 거 보이죠? 그러면 목적어가 앞으로 오게 돼 있어. 그래서 이거 수동태로 만들, 만들게 되면은 the guitar 뭐라고 하지? Was played. 수동태로 바꾸죠. Was played by 누구에 의해서? Him에 의해서. 그런데 이 he 부분을 지금처럼 who로 바꾸는 거야, 예를 들어. 그러면은 얘도 who로 바뀌어야 되겠지? 근데 전치사 다음에는 who를 쓸 수 없어서 우리가 여기다가 whom이라고 쓸 거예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의문문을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치? 얘가 의문문이니까 요거 이렇게 해서 의문 만들었다 쳐. 그러면 얘랑 얘랑 지금 같은 애예요. 그러면 얘가 의문문이 될 때는 의문사가 들어간 얘니까 얘를 맨 앞으로 끄집어 당기겠죠? 어? 그러면 by whom이 될 거야. 그 다음에 의문문을 만들 때 이거는 뒤에 있던 거를 끌어당긴 거니까 사실상 비동사의 의문문을 할 땐 어떻게 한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the guitar하고 비동사하고 위치를 바꿔줘야 되겠지? 그래서 by whom was the guitar played 라고 해서 요렇게 지금 지금 이거 보이나 모르겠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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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금 내가 밑줄 치는 거 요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면은 밑에 있는 얘는 자, who sang this song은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직관적으로 나올 수 있어요. By whom, 그치? 요거 하듯이 하면 되지. By whom, 그 다음에 be 피피 형태니까 this song 하나죠. Was this song 뭐라고 하면 돼? Sang, sing, sang, sung, sung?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않을까? 음? 문장에 오류가 되는 부분을 찾아서 바꾸라는데 resemble 수동태 만들지 못합니다. 그들은 닮았다. 그냥 resemble 아 resemble하고 끝나야 되겠구나. 이게 현재형이니까 어, bears 라고 써야 되는 거야. 이거 수동태가 안 돼요. 이거 음, 수동태로 바꾸라고 하는 것 같아요. 어법상 맞게 쓰는 거 be known as가 답인 거고 이거는 그냥 외우면 앞에 외우는 리스트가 있거든. 그거 외우세요. 그 다음에 I like the photograph on the wall. Did you take it yourself? No, actually. 너 혼자서 그 take it? 그걸 찍었니? 아니. 이거는 찍혔어 라고 해줘야 되겠지? Was taken.
누구에 의해서? By a famous photographer. 그러니까는 유명한 사진작가에 의해서라는 거지. 어법상 틀린 문장을 고르시오 라고 돼 있는데 누가 틀린, 틀린 문장인가? What was hidden in the blanket? This poem was written by Kiss my 어, this machine is 어 주어 봐봐 봐봐. machine은 사용이 되어지는 거니까 여기가 be pp 형태 is used라고 썼어야 되는 거겠지? 그 다음에 these cu- uh, cupcakes will taste good. He was taken to the police station. The accident was 아, 이거 제일 어려운 거. 잠깐만, 이거 별표 치고 싶거든, 삼 번? 왜냐면 사고는 일어나진다라고 생각을 해. 그런데 happen이라는 동사가 수동태를 못 써요. 앞에 페이지 음, 칠십이 페이지에 보면은 수동태로 쓸 수 없는 동사들이 있어요. 어, 요거 한번 읽어보고 지나갔으면 좋겠어. 그래서 happen이라는 것 자체가 수동태를 쓸 수 없다. 다음에 어법상 틀린 문장은 The famous uh, author's new book was published by was가 빠졌네. Uh, our company last week. 어, 책은 출판이 되어진 거겠죠? 의문문. 이거 의문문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아주 쉬운데. 비동사니까 was the man bitten, 그치? Bitten by a dog 가 되겠지? 그냥 이거 위치만 바꿔주면 되는데. 두 문장이 같도록 쓴다라는 건 buses 여러 개니까 are used 라고 쓸 것이고, 이거 바르게 고치라고? 그 새로운 가방은 누구를 위해서 산 거야? 부모님이 산 거예요. 그를 위해서. 그러니까 for him을 썼어야 돼. 그 다음에 The Tower는 천팔백팔십구 년에 지어졌다니까 과거 형태. 수동태인데 과거 형태라는 거야. 그 다음에 be pleased with 라고 해야 되고 be known for 라고 해야 돼. 요거는 앞에 정리되어 있으니까 칠십사 페이지 보세요. 이십육 번에는 생략할 수 있는 거 이런 거 by them 또는 by people 같은 거지. 어법상 옳은 것. The bottle is made 어, 이거 아니죠. The ring was founded 이거 아니죠. ed 붙이면 안 되지. It must not be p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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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 이거 맞네. 음. 이거는 수동태 쓰지도 않았고 이것도 이거 뒤에 pp 형태 안 썼고.
들었다. Was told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끝마쳐졌다. Must be finished. 어딨어? Must be finished. 허용되어서는 안 된다. Should not be permitted가 되는 거네. 우리는 배우지 않는다. 미스터 Long에 의해서. 인거 봐선 수동태 we are not teach의 과거형이 taught. 그렇지? 어법상 틀린 거 be made of, be satisfied with, be disappointed with. 틀렸네. Be known to, be made in. 맞네. 이거 수동태로 쓴 거거든? 왜냐면 주어가 the award인 거 봐서는. 그러면 수동태 in be pp 형태. The award가 하나니까요. 요거고 그 법은 the law 일지도 모른다. Might be changed 일지도 모른다. By a vote, vote 라고 해지 in the near future가 되는 거야. The class is made up of, to, of 다. Made up of, be made up of. Was surprised at, be worried about. Spain is located, 위치에, 위치되어져 있다 in Europe. People often call it the land of passion. 어, 뭐지? 열정의 나라라고 얘기하지. The country is filled. Be filled with일 텐데. Sammy is not happy at all. Her family is going to move. Move soon. 곧 이사 갈 거래. Their house a couple of weeks ago. Ago니까 아, were was sold. 과거형 써야 되는 것 같은데. 수동태. 그러니까 집이 팔렸다라는 거잖아. 음, sold out 그러지 sold. 그 얘기는 수동태를 썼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지금처럼 be sold인데 be가 이게 어, a couple of weeks ago니까 그래서 이게 과거 형태 쓰게 되는 거지. Her new house is bigger and better than the old house, but still, 음, she still likes 삼인칭 단수. 어법상 틀린 문장을 쓴 애가 음, 은비예요. 왜냐면 그 강의는 지속하다 두 시간 동안. 그래서 이거 안 쓰고 last를 써. 지속하다라는 last야. 음, 지속했다. 그 다음에 여기 틀렸어. Be interested in이에요.
수동으로 아, he is married to 이렇게 얘기해요. 다음에 능동어 그들은 they will clean. 그런데 이거 수동 아 clean the office. 네. 수동으로 쓰면 the office will be cleaned by them. 물론 by them 안 써도 상관없어요. The police officer catch. 음. 아, 과거 시제를 쓰라는구나. 그러면 caught야. Caught the thief. 아이고. Thief. The thief was caught by the police officer. 이렇게 되겠지?